1996년생이지만 그보다 더 나이가 들었을 수도 있다고 평가받는 팔레노의 산하 레이블인 달리아의 전속 배우인 미노 스즈메는 큰 키와 글래머러스한 몸매 그리고 뛰어난 비주얼로 많은 아저씨 팬들의 마음을 훔치고 있는 배우다. 3 사이즈 93, 60, 89의 글래머 배우의 전형적인 바디 밸런스를 갖추고 있다. 일본의 효고 출신인 미노 스즈메는 원래 요식업 요리 관련 업종에서 일을 하려고 했던 사람이라고 한다. 그래서 현재 프로필상 취미도 요리인데 전문학교에서 취득한 영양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기도 하며 건강한 요리를 만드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다. 다른 배우들과 마찬가지로 미노 스즈메 또한 옛날부터 비범한 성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 첫 경험은 남자친구가 아닌 남자친구가 일하는 곳의 직원 대학생 선배랑 했다고 하는데 아마 굉장히 열린 마인드의 소유자였던 것으로 보인다. 데뷔를 하기 전 남성 경험수는 3명이라고 하며 특히 야외 관계를 굉장히 좋아해서 베란다에서 하기도 했다고 한다. 원래 미노 스즈메는 누드 그라비아로 데뷔를 했다. 정확하게 데뷔를 한 이유는 알려지지 않으나 하려고 했던 일이 잘 풀리지 않아서 평소 자극적인 관계를 좋아한 덕에 점점 대우가 좋아지고 있는 업계로 데뷔를 하려 했다는 썰이 있다. 미노 스즈메가 데뷔를 하려 했을 때는 신생 레이블인 팔레노가 의욕적으로 굉장히 많은 배우들을 캐스팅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좋은 대우로 팔레노 레이블로 데뷔를 하게 된다. 소속사도 상당히 상위 그룹에 속해 있는 곳으로 들어갔는데 바로 에이트맨이다. 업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또 대우도 좋으며 배우 케어에 일가견이 있는 곳으로 아오이 츠카사, 안짜이라라, 와시오 메이, 요시타카 네네, 나나미 티나, 니나 아민 등이 소속되어 있는 곳이다. 좋은 대우를 받을 수 있는 레이블의 배우 케어를 잘해주는 상위 그룹의 소속사로 데뷔한 신인 배우였던 셈이다. 하지만 미노 스즈메의 초반은 그렇게 잘 풀리지 않았다. 물론 배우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했고 또 팔레노에서는 니카이도 유메와 함께 볼만한 배우로 손꼽혔지만 하시모토 아리나와 요시타카 네네 등 스타들을 영입하고도 작품을 더럽게 재미없게 찍은 바람에 쌈노잼 개노잼 레이블이 되어버린 탓에 그다지 반등을 마련하지 못하고 있었다. 그런 와중에 팬들이 반색할 만한 소식이 들렸으니 그것이 바로 팔레노에서 숙녀 전문 메이커인 달리아를 설립하고 미노 스즈메를 이적시켰다는 것이다. 팔레노라는 개쌈노잼 메이커에서 목적이 확실하고 배우의 포텐을 십분 발휘할 수 있는 메이커로 이적을 했기 때문에 많은 기대를 모았었다. 팔레노는 미소녀 스타일의 파릇파릇한 느낌의 개노잼인 작품들을 만들어댔기 때문에 미노 스즈메의 매력이 십분 발휘되지는 못했다. 그러나 달리아로 가면서 서서히 배우가 가지고 있는 포텐이 만개하기 시작했다. 신인 시절부터 달랐던 10년 베테랑의 관록이 묻어나는 스킬과 농염함이 숙녀 레이블로 가면서 더욱 폭발하기 시작한 것이다. 숙녀 레이블 전문 배우를 하기에는 아직 나이가 젊지만 살짝 노안인 외모로 인해 숙녀 레이블 스토리가 더 찰떡같이 맞는 배우가 되었다. 숙녀 레이블 작품들 중 많은 비중이 불륜 를 다루는 경우가 많다. 이 미노 스즈메의 작품도 마찬가지. 오피스레이디인 미노 스즈메가 돌아가신 아버지의 절친이었던 회사 사장에게 당한다는 것이 주된 내용이다. 하지만 미노 스즈메의 연기가 매우 절륜하다. 따귀를 맞으며 눈물을 흘리면서 굴복을 당하는 연기부터 점점 쾌락에 빠져나가며 특유의 상대 배우를 휘감는 연기까지 일품이다. 노안이지만 고급스러운 외모를 가지고 있는 배우다 보니 연령대가 있는 남자 배우와의 배덕 연기가 매우 찰떡이다. 데뷔 때부터 왼쪽 귀 밑에 왕점이 있었다. 배우의 특징이라고나 할까. 누구에게는 포인트였지만 누구에게는 보기 흉한 카메라 워킹 포인트였던 듯. 그래서 데뷔 2년차에 레이저 시술로 왕점을 지웠다. 미노 스즈메는 고급스러운 외모, 굴곡진 대문자 라인, 풍만한 바스트, 170cm에 달하는 키에 황금 비율을 자랑하는 몸매를 가지고 있지만 사실 어느 정도는 의느님의 가호를 받고 있다. 특히 바스트로 인해 호불호가 갈리는데 보형물이 살짝 이상하게 들어갔다는 평가도 있어서 이 때문에 꼬무룩하다는 이야기도 있다. 그러나 군살 없는 탄탄한 glamorous body에 탁월한 농염한 연기, 그리고 화려한 퍼포먼스를 겸비하고 있는 배우이니 이 정도는 excuse 해도 될 듯. 끝.